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드디어 4,000원을 벌었습니다. 드디어 이제 저 비행기 살 거예요. 비행기, 예! 비행기를 한번 사보겠습니다. 사기! 오! 파란색을 해야지. 샀습니다! 와! 자, 비행기에 있나? 오! 근데 커먼이네. 근데 왜 하필 커먼이냐? 울트라 레어하지. 자, 비행기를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여기 있다. 와. 아, 조종 이렇게 하는 거군요. 와, 제가 비행기를 샀다니요. 와. 다음에는 돈 모아서 헬리콥터를 사겠습니다. 바이.